즐남 구독!
모찌모찌 구독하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호날두 유니폼과
오만 명 가자고요? 즐하.
안녕하세요. 브이아이피 감독님, 당신을 초대합니다.
어, 브이아이피. 아, 잠깐만.
어, 어, 이게 뭐냐면 이제 이 이벤트는 이제 시월 십팔일까지 피파포 접속 이력이 전혀 없으며 어, 피파쓰리 서비스 기간 동안 누적 백만 원 이상 구매했거나 <laughs> 자산 이전 후 보유 이피 포인트가 오백억 이상이었던 감독님.
피파 쓰리잖아, 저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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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어. 아, 피파 쓰리는 엄청 하드하게 하셨지만
어, 피파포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 못하셨거나 뭐 사정상 못하신 감독님들.
아예, 아예 그냥 접속 자체를 해보신 적이 없는 분들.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어, 그런 분들 대상으로 하는군요.
네, 이거 엄청, 엄청 많이 줘, 엄청.
야, 보상 뭐야?
그러니까 미쳤어.
대박이다.
이게 보상이 일단 접속 일 일차, 일 일차에 오버롤 팔십오 이상 이 강 선수팩 총, 어, 총 여섯 장 줍니다.
예. 응. 와, 그걸 두 장씩 주네? 와.
그리고 삼백만 비피는 보너스고요.
오케이.
그리고 <laughs> 와,
<gasps> 팔십팔 세 장씩?
어, 접속 이 일차에는 팔십팔 아홉 장. 그리고 칠백만 비피 보너스.
와.
어마어마하죠?
대박이다.
그죠?
진짜 어마어마한데?
그리고 접속 삼 일차에는 레벨 십을 달성하면 오만 캐시를 십일월 이십삼일에 줍니다.
와, 대박이다, 이번 거.
그쵸? 이거 혹시 피파쓰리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해서 막 백만 원 이상 현질을 하셨거나 오백억 이상을 찍었는데 이제 피파포를 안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이거 참여하시는 게 좋겠죠.
응.
자, 저희도 이거 피파 켰습니다, 이제.
아, 그래. 한번 해봅시다.
네. 자, 다 받았습니다. 와, 와, 일단, 일단 비피부터 빨리 받을게요.
와. 아, 미쳤다. 너무 부럽다. 저 카드.
그러니까. 와.
아, 나도 복귀 유저 할래.
우리는 근데 더 좋게 받았잖아.
아, 그거는 또 맞는 말이야.
비슷하게 받았지, 그치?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는 또 투게더 피파가 있잖아.
아, 인정합니다.
인정, 인정.
황계더 킹파.
<laughs> 자, 일단 천만 비피 바로 벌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그게 있어요.
뭐가요?
이강인 뽑기 재도전.
아, <laughs> 또, 또, 또 샀어?
<laughs> 어, 또 샀어. 백팔십 개. <laughs> 백팔십 개.
네.
실화야? 와, 이 앙굴라라는 선수는 한 번에 두 장이 나오는데 계속 가봅시다.
<laughs>
어?
오.
우리에겐 희망이 있다!
아직, 아직 있다.
호날두 들어가라!
야, 선, 호날두 거르고 이강인 간다.
가자! 이강인 넣고 저기 메시 들어가고 한상훈, 한상훈 알제?
가자! 이승훈, 아, 안상훈.
가자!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강인, 이강인!
한상훈, 이강인 뜬다.
아, 아, 나 이거 보고, 아, 아, 씨, 한국인이길래.
와, 바캄부. 오,
에이씨, 김영광 씨, 안녕하세요.
김영광. 어서오세요.
제가 또 서울 이랜드 팬 아니었습니까?
음.
그래요. 자, 올!
끼옷? 아.
아이, 박, 박이영 나오는데, 이강인은 안 나오냐.
아,
이제 나올 게 없네, 이강인이.
그러네. 아, 이강인은 아쉽지만 뒤로 하고,
일단, 재밌는 카드깡. 깔깔.
팔십오부터 한번 까보자. 아, 기대된다.
아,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까본다, 야.
저 피파 쓰리 때 있던 그거 아닌가?
아니야. 미안. <laughs> 이거, 이 모션도 바뀌어가지고 되게 재밌어.
어, 그래, 그래.
봐봐.
맞아.
뾰로롱.
오!
오, 걸어 나온다. 오!
오, 바로 나와. 누구야?
티티.
오!
네덜란드.
프랑, 네덜란드, 센터백.
센터백. 오, 와!
오, 반다이크.
개꿀, 개꿀.
<gasps> 야, 구백십육만 원?
와. 오. 오, 그리고 마르셀로 삼백만 원.
오, 야, 잘 나왔다.
야, 구백십육 되게 잘 나온 거지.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응. 자, 미드필더죠, 다음에.
미드필더.
한 장씩 까보자, 한 장씩, 그래.
한 장씩 까볼까? 아, 한 장씩, 한 장씩.
통했어.
오!
뛰어나와라. 어, 걸어.
오! 코로나, 코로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데뷔, 히어로, 벨기에.
야, 데뷔. 벨, 독, 벨기에.
어, 데브라이너? 와, 아, 사, 사, 살짝 아쉽죠.
와우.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그래요. 살짝 아쉽지만.
어, 오케이.
나 뛰어나오는 거 보고 싶어, 뛰어나오는 거. 아, 또 걸어 나왔어요.
아, 지- 자꾸 걸어. 크로아티아 모드리치네.
모드리치. 어, 나쁘지 않아요.
야, 뭐 나쁘지 않아?
그래요. 음, 맞아요.
가격들이 다 세?
자, 여기서 이제 좀 기대해볼 만하지. 그지?
어, 설렌다.
공격수.
뛰어나와라.
아이,
아이, 걸어, 자꾸.
우루과이, 수아레즈인가?
수아레즈?
어, 맞네요. 아, 살짝 아쉽다.
오, 그러네. 그러게, 뭐가 이렇게 살짝살짝씩 아쉽냐?
음, 뛰어라. 아, 티티는 기대볼만해.
아, 걸어, 자꾸. 건방지게.
어, 또 수아레즈인데?
그러게.
아니네, 아니네. 카바니네.
카바니네, 이거는? 오, 사백오십.
아, 그래도, 그래도 티티가 확실히 비싸.
그러니, 비싸다.
어, 티티가 비싸.
대망의 팔십팔.
아, 이 진짜 세 개. 어, 너무 떨린다.
와, 나 이거 너무 기대된다.
호잇. 뛰어라.
뛰어라!
아이. 그래, 그래도 티티, 그래도 티티.
아이, 자꾸 걸어, 얘들아. 오, 잉글랜드.
솔캠벨? 솔캠벨? 어, 정답, 정답.
오, 사백이십육.
아, 이거 일 카구나, 일 카. 야, 뛰어라.
뛰어, 뛰어.
아이.
아, 걸어, 자꾸들.
어?
오!
어? 이정수인가?
박지성? 아, 아니네.
최진철, 최진철. 수비수, 수비수 팩이야, 수비수 팩.
최진철. 어. 아, 스위스팩이지, 맞아.
어. 뛰어라! 오! 뛰었어, 뛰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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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뛰었어!
누구야? 퍼디난드!
퍼디난드!
와!
와!
천사백!
야, 천사백!
천사백! 와, 천사백, 천사백.
와, 오졌다.
와.
<gasps> 천,
야, 뛰는 거 처음 봐, 뛰는 거.
와, 저렇게 뛰어나오는구나.
와. <laughs> 그러니까, 와.
와, 개멋있다.
미드필더. 이것도.
아, 걷네.
브라질. 누구지? 아, 히바우두.
히바우두. 아, 티티 비싸네.
아, 티티 비싸지. 뛰어나와라!
음.
뛰어라! 아.
프랑스, 센터 미드필더, 푸티.
푸티. 그래도 푸티 정도면, 그지?
어우, 비싸다, 푸티.
아, 뛰어나와라. 뛰어, 뛰어라. 뛰어, 뛰어라. 다, 달려라.
마지막 카드가 또 뛰어나오면 좋지.
달려라. 달린다. 아,
아, 까비. 티티 비싸고 일단.
벨기에 데브라이너고.
벨기에, 데브라이너.
오케이, 비싸죠. 그래도 비싸요.
어우, 오, 비싸다.
음, 야, 그래도.
자, 이제,
자, 이제 공격수.
이제 스트라이커, 공격수.
호나우두? 호날두.
호나, 아, 설마, 에이.
에이.
김칫국 마시지 마, 엄마.
에이. 아, 왜 안 눌려? 에이.
뛰어라.
아, 아구에로 각이죠?
아이, 까비.
아니네요. 아, 아자르.
아자르? 오.
아, 살짝 아쉬워, 뭔가, 그지?
그러니까, 아, 하나, 하나 뛰어야 되는데, 공격수에서.
뛰어라, 제발!
제발 뛰어라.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불가리아. 아하.
스토이치코프. 오, 그래, 비싸다.
그래도 비싸죠. 아, 근데 나 뛰는 거 보고 싶어.
어. 아, 진짜 딱 한 번만 더.
이쯤에서 이거 한 장 깝니다.
어. 아,
재물, 재물, 재물. 오케이, 카파, 카파.
오케이.
누구야?
카파, 누구야?
카파, 너 이제 구십 이상으로 카파. 미안.
이상해졌는데, 얘가? 음.
아이씨.
아, 이걸 안 뛴다고?
아이.
이천사.
아, 이 제일 구데기 떴어.
아, 아, 너무 아쉽다.
아, 혹시 여기서?
그래도 저기 퍼디난드를 봤다.
혹시 여기서?
거기서 뭐가 떴는데.
아, <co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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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aughs> 어, 뭐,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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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뭐가.
혹시 여기서? 혹- 혹시 여기서?
저 친구 이상한 미련을 가지고 있네.
아이고. 흠. 자, 그래도 잘, 야, 잘 떴어.
퍼디난드, 어, 잘 떴어, 진짜.
어, 이 정도면은,
맞아요. 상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평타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계산해볼까? 오, 칠천 떴네?
와, 칠천이나 떴어?
브이브이피 합치면 팔천.
오우야.
오, 야, 뭐야, 괜찮은데? 생각보다, 그지?
괜찮은데? 어, 그러, 그러게.
어. 아, 그 퍼디난드가 좀 크네. 반다이크랑.
퍼디난드가 크다, 진짜.
어, 와.
반다이크라, 맞아. 둘이 합쳐서 이천삼백이니.
그니까. 어쨌든 여러분 혹시 자기가 피파 쓰리를 열심히 했는데, 아, 제 이거 꼭 하세요, 꼭.
피파포를 한 번도 안 했다. 진짜 꼭 하십시오.
네, 맞습니다.
괜찮네요.
꼭 해서 꼭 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안녕. <laughs> 출발, 출발.
즐바.